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라는 주제로 달성 가능한 쉬운 목표 세우기, 행운이 아닌 행복 찾기 라는 측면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나는 행복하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분이 많지 않을 겁니다. 행복, 듣기만 해도 기분 좋은 말입니다. 행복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 행복을 추구하고 있지만 진정 행복을 느끼고 행복을 누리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추구하는 행복의 정도가 너무 높기 때문이 아닌가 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행복의 정도가 쉽게 달성할 수 있는 정도를 초과했기 때문에 가끔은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지만 대부분 그 목표를 달성할 수가 없어요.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그걸 달성하려 애쓰는 과정에 무리가 따르기 마련이죠. 무리함으로써 힘이 많이 들고 무리하였음에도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없어 좌절하는 일이 빈번하게 벌어집니다. 인간의 삶에 있어 목표 설정이 필요할까요? 당연히 목표 설정이 필요하죠. 하지만 그 목표는 노력에 의하여 쉽게 달성할 수 있는 것이어야만 할 것입니다. 힘껏 노력해도 달성할 수 없는 목표라면 공연히 힘만 들고 결국 좌절하여 포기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좌절하고 포기한다면 행복할 수 있을까요? 결코 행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목표를 세워야 할까요? 처음부터 달성하기 어려운 목표를 세울 것이 아니라 달성 가능한 쉬운 목표를 세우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달성 가능한 쉬운 목표를 세운다면 쉽게 그 목표를 달성함으로써 행복감을 맛보고 다시 실행 가능한 좀 더 높은 목표를 세워 이를 달성함으로써 다시 행복감을 맛보는 것을 반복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세상 만사가 그러하듯 행복함에도 요령이 필요할 것 같아요. 달성 가능한 쉬운 목표를 세워 그걸 달성하고 그 다음 처음 목표보다 좀 더 높은 목표를 세워 그걸 달성해 나가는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달성할 수 없는 목표를 세워 오랫동안 목표를 달성하지도 못하면서 힘만 들고 좌절감을 맛보는 것과 비교해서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당연히 달성 가능한 쉬운 목표를 세워 그걸 달성하고 그 다음 처음 목표보다 좀 더 높은 목표를 세워 그걸 달성해 나가는 과정을 반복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겠죠. 행복이 무엇일까요? 행복이란 하루 중 기분 좋은 시간이 얼마나 되는가에 의해 결정된다고 합니다. 기분 좋은 시간이 길면 길수록 행복하고 기분 좋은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불행하다는 것입니다. 행복한 삶을 원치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그런 사람은 없죠. 그렇지만 실제 행복한 삶을 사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모든 사람이 행복한 삶을 목표로 노력하고 있지만 뜻을 이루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세상 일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마음대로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바람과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나 좌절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왜 이와 같은 일이 생길까요? 네잎과 세잎 클로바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네잎클로버, 네잎클로버 찾아보셨죠? 네잎클로버 찾기 쉽나요? 어렵나요? 어렵습니다. 네잎클로버를 찾으려면 클로버밭에 쭈그리고 앉아 한참을 찾아야 합니다. 못 찾을 수도 있고요. 네잎클로버가 뭘 상징하나요? 행운, 행복한 운수를 상징합니다. 그럼 세잎클로버는 찾기 쉽나요? 어렵나요? 쉽습니다. 클로버 밭에 가면 대부분 세잎클로버입니다. 손 닿는 곳이 모두 세잎클로버죠. 너무 흔해서 전혀 귀한 줄 몰라요. 그런데 세잎클로버는 뭘 상징하나요? 행복입니다. 네잎클로버가 행운, 행복한 운수를 상징한다면 세잎클로버는 행복을 상징하죠. 네잎클로버의 행운, 세잎클로버의 행복. 과연 어느 것이 현명한 행동일까요? 찾기 힘든 네잎클로버, 즉 행운을 찾아 헤매는 것이 현명한 행동일까요? 아니면 너무나 흔하고 많아 별로 귀할 것 없고 손만 뻗으면 얻을 수 있는 세잎클로버, 즉 행복을 찾는 것이 현명한 행동일까요? 우리는 찾기 힘든 네잎클로버, 즉 행운을 찾으려고 클로버 밭을 헤집고 다니죠. 찾기 힘든 네잎클로버를 찾으려고 널려있는 세잎클로버를 짓밟고 다녀요.
찾기 힘든 행운을 찾으려고 널려있는 행복을 짓밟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찾기 힘든 행운을 찾으려고 행복을 짓밟고 다니는 것이지요. 세잎클로버, 즉 행복이 다른 의미로 다가오네요. 우리는 언제 행복을 느낄까요? 우리는 자신에게 의미와 즐거움을 주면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일을 할 때 큰 행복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일을 선택하는 기준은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어떤 일을 선택할 때 먼저 그 일을 하면 우리 자신이 행복해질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 다음 우리가 하려는 일이 다른 사람들의 행복 추구에 해를 입히지 않는지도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만일 우리들의 행복 추구가 다른 사람들의 행복에 해가 된다면 결국 우리의 행복에도 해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달성 가능한 쉬운 목표를 세워 그것을 달성해 나가면서 행운이 아니라 행복을 찾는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아빠는 돈 버는 기계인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